네, 이제 우리 같이 우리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어제의 말씀에서는 이 아히도벨의 치명적인 전략과 또 그를 분별 없이 따라, 따랐던 이 압살롬에 대하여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아히도벨은 같은 편일지라도 아주 든든한, 아, 같은 편일 때는 아주 든든한 책사였지만 상대의, 에, 그러니까 그야말로 적군으로 만날 때는 매우 무서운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어, 그러나 그의 책략은 이 왕과 이 왕자의 관계를 멀리하게 하고 또 그가 했던 조언은 어, 잔인할 정도입니다. 어, 그리고 이 왕이 했던 조언은 이 왕의 후궁을 취하라라는 이 패륜의 일들이었습니다. 매우 정확하고 또 필요한, 뭐라고 해야 되나, 이기기 위해서는 어, 그럴 수 있어요. 어, 그리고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빨라요. 어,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는 것들이 진짜 전략가라고 한다면 이 부분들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게 하나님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 이것은 율법을 저지르게 하는 내용이고, 그리고 어, 이 일들로 말미암아 나라의 본이 세워지지 않을 수도 있으며, 그리고 왕과 어, 왕, 왕자 사이에 이 내용들을 무너뜨리는 그 내용들이기 때문에 매우 무서운 어, 그 조언, 그 책략이라는 것이죠. 어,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이야기하는 이 아히도벨의 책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 패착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 나왔던 꾀가 어, 진짜 목적 지향적, 그리고 패권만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지요. 오늘날도 우리가 세상의 전문가들은 안, 어, 전문가들의 말만 듣고 돈을 벌고 어, 권력을 얻고 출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다 기뻐하시는 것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노력으로 어, 정말 이렇게 뭐 얻을 순 있어요. 근데 얻는 것만이 목적이 되면 그 다음의 삶은 여러분 무너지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더 정말 그야말로 이 파국으로 치닫는 경우도 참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이 능력과 이 지혜와 노력으로 정말 세상에 있는 또 다른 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일을 세워가며 정말 더 어, 완벽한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이 책사들의 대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히도벨은 끔찍한 책략으로 압살롬을 도발했고 또 다른 책략을 내는데 그것은 나에게 일만 이천의 군대를 주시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아, 다윗의 뒤를 추격하게 될 텐데 이 추격하는, 추격할 때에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겁주면 이 사람들은 다 다윗을 떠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홀로 남은 이 다윗을 죽는 것은 일도 아니니 내게 그 일들을 하게 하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이게 정말 그야말로 어, 대단한 책략입니다. 아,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어, 이 다윗과 이전에 함께했던 이스라엘의 장로들 뿐만 아니라 압살롬마저도 이것이 옳게, 어, 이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 압살롬이 어, 이제 어, 이 후새의 의견도 들어봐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후새는 단순한 어, 다윗의 친구, 여러분 이제 이게 그야말로 제하에 있으면서 어, 다윗에게 조언만 하는 사람, 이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친구라고 하는 이 원문의 뜻은 어, 다윗이 정책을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참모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도와주는 게 아니라 마치 암행어사와 같이, 그리고 백성들의 실태를 조사해서 은밀히 자맹하고 어, 그래서 백성들이 불만은 무엇인지, 또 백성들이 왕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또 백성들의 지금 필요한 문제, 아, 필요한 그 것은 무엇인지, 또 해결해야 될 문제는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왕에게 전달하고, 또 왕이 정책을 세울 때 이 정말 그야말로 도와주는, 어, 그, 그야말로, 어, 정말 잘 정책을 수립할 수 있도록, 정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 바로 이 그 후새의 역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매우 영향력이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인데, 어, 이 압살롬의 입장에서는 정말 맞아요. 진짜 잘했습니다. 한 사람 입장만 들은 게 아니라 어, 그 전까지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나쁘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어, 몇 수 앞을 내려다본 이 다윗의 책략임과 동시에 또 하나님께서 어, 예비하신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후사는 이 말을 듣고 아히도벨의 책략이 이번에는 틀렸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진짜 그 말이 야, 어쩜 이렇게 어, 정말 지혜롭게 이야기를 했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다윗을 지금 잘못 쫓았다가는 어, 또 왕도 잘 아는 것처럼 어, 다윗의 사람들은 맹수와 새끼를 빼앗은 이 곰과 같아서 어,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는 백전노장이어서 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니 사울왕이 그렇게 잡으려고 해도 어, 잡지 못했던 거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아, 우리가 사람들을 겁줘서 다른 백성들은 피해가 안 간다고 하더라도 다윗은 이미 그들과 함께 있지 않습니다.
굴속에 숨어서 어, 이 군대의 모습들을 지켜보고 있다가 군대가 침입하면 어떤 사람이 와서 알려줄 것이요. 그러면 도망가고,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매복되어서 어, 이 군대를 준비한 어, 사람들을 어, 그래서 무찌르면 왕이 만에 하나라도, 이 왕이라고 하는 건 압살롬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압살롬의 군대가 만에 하나라도 군사를 잃기만 한다면 이것이 잘못된 소문으로 퍼지게 돼서 왕의 이 사기 진작, 사기가 진작되지 못하고 사기가 매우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조언을 한 겁니다. 진짜 구구절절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당시에는 그런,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당시에는 맞아요. 우리가 이제 편지를 쓸 때나 글을 쓸 때도 마찬가지인데, 어, 여러분 이렇게 보통은 아침에 글을 쓰라고 얘기를 해요. 밤에 글을 쓰면 이 사람이 이성적인 것보다 이 감성적인 게 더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밤에 썼다가 아침에 보면 어, 내가 손발이 오그라드는 이 글들을 내가 왜 썼지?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드는 이유가 그렇다는 거죠. 기능적인 부분들이. 그래서 그때는 맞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틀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압살롬에게도 바로 이런 일들이 작용했던 겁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지금 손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아히도벨의 이 전략에 따라 맞춰서 군대를 추격을 했다면 정말 영락없이 다윗은 죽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을 보호하시기 위하여, 그리고 다윗의 왕조를 지켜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진행하시고 붙잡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 내용들을 통하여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히도벨의 전략을 무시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후새의 전략을 받아들이게 하시죠. 이래서 다윗은 이 숨을 돌릴 수가 있었고 나머지 흩어진 군대를 모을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된 데에는 이 다윗의 이 선견지명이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후새라는 사람이 없었다면 이 일들을 가나, 가, 좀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이요. 이 후새가 그야말로 이 압살롬 진영에 무사히 흘러들어갈 수 있게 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야 불가능했던 일이었고, 또 이 후새가 내었던 이 계획들이 사실은 어, 어쩌, 어떻게 보면 정말 뻔한 내용일 수 있어요. 그 내용이 뭐냐? 이제 왕을 쫓아가는 것은 이거 온전치 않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이거는 뭐냐면 전 이스라엘을 이야기합니다. 전 이스라엘이 아직 다윗 편에 있을 수 있는데 지금은 내실 다지기로 해서 어, 그래서 지금 전 이스라엘이 왕께 돌아오게 하는 게 급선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군대를 어, 모아가지고 전쟁을 하면 이슬이 덮임과 같이, 그리고 성이 있다면 성을 온 백성들 인해 전술로 이 성의 밧줄을 잡아서 당기면 정말 그 조그 작은 돌 하나 남지 않을 정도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으니 지금 무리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게 진짜 잘못된 부분들이 어, 여러분, 어, 이게 전략으로 봤을 때 시간을 많이 들, 들이거나 또 최소 비용의 이제 최대 효과죠. 만 이천 명의 군대가 많은 군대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미 그냥 가서 뭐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음임, 저기 뭐 이렇게 기습해서 진행을 하면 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아히도벨의 전략가니까 잘 감당할 거예요. 그런데 이 정말 시간을 기다리자밖에 되지 않는데 이 일들에 정말 그야말로 후새가 어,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게 바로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어떻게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아, 여러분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만약 후새 한 사람만 이 이야기를 했다면 아, 옳지 않았고 또 발각됐을 수 있었어요. 또 스파이 아니냐 이렇게 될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어, 압살롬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이야기에 동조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근데 이것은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아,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면 어, 정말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능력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면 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하게 되면 우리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될 것조차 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러한 모든 것들이 정말 위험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도우셨으니 이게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반면 압살롬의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단 한 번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기회를 이 코앞에서 놓치게 되는 것이죠. 아, 여러분 이게 이제 우리 인생에서 어, 저도 그런 경우가 아, 여러 가지 있죠. 많이 있지요. 또 때로는 그것을 모를 때는 더 시간만 두고 더 고생만 하다가 아 진짜 나중에서야 시간과 노력을 다 썩고 난 다음에 아, 이게 하나님 막으셨던 거구나 라고 늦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몇 번 경험하고 나니 아, 꼬이게 되고 막히게 되면 그땐 어, 이제 또 안 하기도 했어요. 아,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니구나. 그러면 또 이게 아닌 거예요. 또 아, 이 하나님이 하셨는데 이거는 사단이 또 막은 거구나. 그럼 너무나도 이제 혼란스럽죠. 어떤 게 하나님의 뜻이고 어떤 게 사단의 방해인지. 그런데 여러분 이제 그 사역을 또 해보고 또 이제 목회를 하다 보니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꼬이게 되면 그때는 잠시 멈추는 거죠. 하나님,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또 하나님이 이것에 정말 하나님 마음이 있으십니까? 또 이건 내 욕심에 따라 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제 하나님께 멈춰서서 기도하는 거죠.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그러면 어, 그 어떤 방해와 그 어떤 정말 꼬임과 그 어떤 정말 막힘이 있다 할지라도 그냥 하는 거예요. 묵묵히. 예, 그러다 보면 어, 정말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막힌 건 뚫어주시고 또, 어, 정말 장애물이 있던 것은 하나님이 정말 걷어주셔서 정말 그렇게 걸어가게 되는 것이지요. 반면에 에, 정말 야심차게 계획을 했더라도 이게 열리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기도하다 보면 아, 진짜 아니구나 라고 접으면 너무나도 신기하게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게 하나님 뜻이 아닌 게 아니라 좋은 부분들인데 나중에 정말 더 좋은 때를 만나게 하시더라고요. 아하, 그렇게 되면서 이제 아, 하나님 인도하심 따라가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구나라는 거죠. 제가 청년 때 어, 한 이제 일화가 있었는데 어, 제가 이제 운전면허를 어, 딸 때가 많이 기억이 납니다. 아, 저는 이제 운전면허 학원을 다니지 않았어요. 어, 어, 그래서 당시에는 어떻게 했느냐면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대전에는 이제 그 운전면허장, 운전면허장보다 이 산내라고 하는, 지금 이제 뭐 대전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없어졌을 거예요. 아, 산내라고 하는 그 지역에 이 그 시험장이 있었습니다. 어, 그 경찰이 직접 이제 주둔하고 있는, 아주 <laughs> 주둔이래. 아, 경찰이 직접 시험을 감독하고 있는, 아, 예, 학원, 그, <laughs> 학원이래. 아, 그 이제 시험장이죠. 아, 이제 거기서 이제 필기와 그리고 기능이라고 하는 이제 코스웍을, 어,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한 방에 이제, 이제 합격을 하게 됩니다. 이제 남은 게 하나 있는데 그때 이제 세 개가 있죠. 필기, 어, 그 코스, 기능, 그 다음에 이제 도로주행이 제일 남습니다. 근데 도로주행은 이제 학원에서 따면 되게 쉬워요. 왜냐면 이제 그 부분들이 되니까. 근데 이게 이제 경찰, 교통경찰이랑 같이 따면 매우 어렵습니다. 경찰이 제복을 딱 입고 옆에서, 어, 정말 차가운 눈빛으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옆에서, 바로 옆에서 볼펜 소리가 납니다. 틀리면 벅, 벅 이 소리가 다 들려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 도로주행이 저도 한 번은 떨어지고 감사하게도 두 번 만에 붙게 됐는데, 한 번 떨어질 때는 그래도 감사하게 여러분, 어, 그 저 도로주행을 연습해주는 이 그 선배가 있었어요. 바로 이제 운전병 출신의 이제 선배가 이제 도우셨죠. 그래서 이제 아, 이 정도면 이제 될 거야, 영훈아. 그리고 봤는데 똑 떨어진 거예요. 아, 그리고 두 번째 또 이제 그 선배가 도와줘서 도로주행으로 잘 준비를 했는데, 아, 이제 이번엔 붙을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이 있는데 그때 왜 떨어졌냐? 아까 말했던 벅벅 하는 거에 이 긴장이 된 나머지 실수를 한 거예요. 시동을 꺼트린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하는데, 아니 뭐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벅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제가 더 긴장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앞에 어, 저보다 먼저 시험 봤던 어, 사람이 저보다 나이는 훨씬 많았죠. 그리고 운전면허를, 아니 운전 경력이 칠 년이에요. 운전면허를 딴지는 뭔지, 뭐 얼마 된지 모르겠지만 운전 경력 칠 년이었는데 어, 면허를 제, 제, 다시 따라온 거예요. 왜 봤냐? 어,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가 돼가지고 다시 시험을 봤던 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칠 년 동안 운전을 했던 이 베테랑도 어, 점수를 보니까 그때 당시 칠십 점 이상의 합격인데 이 팔십 점이에요. 이십 점이 깎인 거예요. 나는 완전 초보인데 내가 붙을 수 있을까? 갑자기 상황이 에, 저, 저를 두렵게 한 것이죠. 어, 그리고 그때는 뭐 차, 차도 없고 이 산내라고 하는 데는 한참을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하나님이 정말 이런 걱정하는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 이 성령의 감동을 주셨습니다. 어떤 마음이냐면, 하나님께서 따게 하시면 아무리 안 된다고 해도 따게 될 것이요. 어, 내가 노력으로 딴다고 한다면 내가 아무리 열심을 해도 아, 하나님이 막으시겠구나. 이런 담대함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경찰을 바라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내 안에 내주하시는 이 성령님께 의탁을 드렸죠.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렇게라고 했더니 정말 이렇게 벅벅 하는 게, 아, 더 열심히 하라고 하는 채찍이구나. 아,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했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어, 뭐 어찌저찌 해가지고, 그리고 지난번 에, 시동이 꺼졌던데도 어찌저찌 해서 잘 통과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시험이 끝났어요. 그러나 점수 채점을 했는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몇 점 이상이 여러분 면허 통과라고요? 그죠? 맞아요. 칠십 점인데 제가 몇 점을 맞았냐? 칠십이 점을 맞았어요. 한 문제당 삼 점이었어요. 그러니 여러분 한 문제가 더 틀렸으면 저는 떨어졌을 것입니다.
너무나도 신기했어요. 그래서 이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아, 이건 내가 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따게 하신 거구나. 그러면 제가 왜 운전면허를 하나님 붙여주셨는가? 아, 그것은 제 마음 가운데 저는 그때 차도 없었어요. 차를 집에서 사주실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럼 굳이 이렇게 면허를 따려고 했느냐? 저의 마음은 제가 당시 그때 중고등부 교사였는데, 중고등부 아이들이, 고등학생 아이들이 열 시에 이제 하교를 하고 나면 교회 와서 한 삼십 분, 한 시간 기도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삼 층에 조그마한 유아실 같은 데에 거기서 공부방처럼 아이들이 공부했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하면 시간 활용도 되고, 그리고 이제 집에 갈 때 그때는 버스도 끊기고 택시 타고 가야 되거든요. 학생들이 무슨 돈이 있어요. 근데 학생들이 꽤 멀리 살았거든요. 아, 당시에 이제 거기가 둔산동 지역이었으면 관저동이라고 어, 차를 타고 가도 사오십 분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량 운행을 다 돌면 한 시간 반이 걸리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들이 그냥 가면 돈이 많이 드니까 하나님, 이 아이들을 위하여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 차량 운행을 해주는 거예요. 초보인데. <laughs> 근데 하나님 이 마음을 기뻐 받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진짜 아, 운전면허 학원 다니지 않고도, 그리고 아, 도로주행을 단 두 번 만에 이 합격을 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어요. 그렇게 제가 그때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이 압살롬이 왕이 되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왕을 제치고 아버지를 제치고 자기가 마음껏 군림하면서 어, 그리고 자기의 억울함을 또 자기가 무시받았던 이 마음을 해결하기 위한 정, 정말 그야말로 전적인 자신의 인간적인 욕심과 감정이었죠. 그러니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할 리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압살롬이 왕이 되려고 해도, 아무리 아히도벨이 최고의 지략을 가지고 이야기, 이, 그 부분들을 압살롬이 왕이 되게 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막으시니까 안 되는 거예요. 반면에 다윗은 본인 스스로가 내려놓지 않았습니까? 자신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왕을 쫓아가라 라고 얘기할 정도로 왕의 자리에, 왕이 또 직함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는 상황이에요. 심지어 시므이라는 사람이 돌을 던지고 먼지를 일으키며 그에게 모욕을 주었어도 이것에 휘둘리지 않았던 이유가 아마 거의 정말 그야말로 자포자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이것을 내려놓고 정말 그 상황에서야말로 오히려 하나님께 집중했지요. 하나님 이것을 선으로 여기면, 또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모든 초점과 레이더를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에 이 믿음의 승리에서 사실은 다윗의 손을 하나님이 들어주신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초점과 여러분 우리의 정말 삶의 인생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내 일신 다른 것을 위하여, 내 감정을 여러분 해결하기 위하여 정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살면 안 되는 일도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면, 내 욕심대로 살면 어, 정말 될 것도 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해서 일들을 진행했는데 꼬여요, 안 돼요, 막혀요. 그러면 그때 멈춰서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 방법과 아, 그 취지는 맞았으나 방향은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 이 방향이 잘못된 건데 어, 이게 하나님 뜻이 잘못된 거구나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또 아예 여기서 정말 그야말로 포기를 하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가 필요하고 날마다 성령의 조명하심이 필요하며 날마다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이 하루를 정말 기도로, 성령의 감동으로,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날마다 우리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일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경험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런 심정으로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